한국, 포르투갈의 이에서 일 역전승. 십이 년 만에 십육 강 진출. 한국 축구대표팀의 주장 손흥민, 토트넘, 이 포르투갈전 승리로 십육 강에 진출한 것에 대한 기쁨을 숨기지 못했다. 안와골절 부상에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쓴 채 경기에 나서고 있는 그는 끝까지 투혼을 발휘하겠다는 각오도 전했다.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은 삼 일 한국 시간 카타르 알라이얀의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열린 포르투갈과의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피파 카타르 월드컵 H조 조별리그 최종 삼 차전에서 후반 사십육 분 황희찬의 결승골로 이에서 일 짜릿한 역전 승리를 거뒀다. 이날 승리로 한국은 일 승 일 무 일 패, 승점 사가 되면서 포르투갈 이 승 일 패 승점 육에 이어 조 이 위를 마크했다. 다득점 한국 네 골 우루과이 두 골에서 우루과이 일 승 일 무 일 패 승점 사를 제치고 극적으로 십육 강에 올랐다. 이천십사 이천십팔 월드컵에서 조별리그 탈락의 쓴잔을 마신 손흥민은 절치부심 준비한 이번 대회 직전 광대뼈 함몰이라는 큰 부상을 당했다. 월드컵 출전 자체가 불투명했으나 손흥민은 수술 후 놀라운 회복력을 보였고 강한 의지로 마스크를 쓴 채 필드를 누비고 있다. 그리고 포르투갈전에서는 황희찬의 결승골을 돕는 결정적인 활약으로 역시 라는 찬사를 끌어냈다. 앞선 두 차례 대회에서 조별리그 탈락이라는 슬픔의 눈물을 흘렸던 손흥민은 이날 비로소 기쁨과 환희의 눈물을 펑펑 쏟아냈다. 경기 후 믹스트존에서 만난 손흥민은 선수들이 얼마나 노력하는지 잘 알고 있다. 주장으로서 정말 자랑스러워서 정말 좋았다. 며 사실 우리가 이길 거라고 생각한 사람이 많이 없었을 것이다. 하지만 선수들은 그 믿음을 끝까지 놓지 않고 뛰었고 결과를 냈다. 고 기뻐했다. 이날 경기 후반 적극적으로 헤더를 시도하고 마스크를 벗어 던지기도 했던 손흥민은 사실 벗으면 안 된다. 아직 수술한 지 한 달 정도 밖에 안 돼서 회복이 안 된 상황이지만 나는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위치, 라며 내가 좋아서 내 임무를 해내려 한다. 마스크를 벗었지만 좋아진 것은 아니고 여전히 리스크를 감수하고 있다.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다면 어떻게 해서든 해내야 한다. 고 강한 의지를 표출했다. 손흥민은 황희찬의 골을 돕던 상황에 대해 칠십에서 팔십 미터를 뛰어가서 알맞게 패스를 하는 게 쉽지 않다. 조금의 공간이 있다면 슛을 때리려 했는데 순식간에 상대 수비에 둘러싸였다. 며 그때 황, 희찬이가 왼쪽에서 오는 게 살짝 보였고 패스 줄 수 있는 공간이 상대 다리 사이밖에 없다고 판단했다. 운 좋게 패스가 잘 들어갔고 희찬이가 잘 마무리했다. 고 설명했다. 이날 한국이 포르투갈을 이기더라도 우루과이가 가나를 꺾지 못할 경우 한국이 탈락하는 상황이었다.
다행히 우루과이가 가나를 두 골 차로 잡아주면서 한국이 웃을 수 있었다. 손흥민은 지금은 정말 축하받아야 하는 순간이다. 하지만 완전히 다 끝난 것이 아니다. 십육 강보다 더 높은 곳에 가도록 노력해야 한다. 며 사실 우리도 우승하고 싶지만 어디까지 올라가겠다고 약속하는 것은 어렵다. 고 말했다. 그러면서 아직 십육 강 상대가 정해지지 않았는데 일단 모든 게 결정된 다음 그에 맞게 경기를 준비하도록 하겠다. 고 덧붙였다.